축하드립니다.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은 정말 복받으셨습니다. 정말 쉬운 돈 벌기를 알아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. 하늘 사진 찍어서 제출하면 무조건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예쁘게 찍지 않아도 됩니다. 진짜 말 그대로 하늘 사진만 찍어서 제출하면 됩니다. 귀찮은 거 아니냐고요? 전혀 아닙니다. 하늘이 맑던 흐리던 삼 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인증사진 한 개만 찍어서 제출하면 끝납니다. 제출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. 출근길 혹은 퇴근길에 하늘 사진 딱 한 장만 찍어보세요. 이 이벤트는 챌린저스 어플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삼천 원을 예치금으로 걸어야 합니다. 하지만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로 가입하면 삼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즉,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영 원으로 이벤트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일 일 성공하면 천 원, 이 일 성공하면 이천 원, 삼 일 성공하면 삼천 원과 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상금은 추가 보너스 같은 개념입니다. 삼천 원씩 열 명이 예치금을 걸고 이벤트에 참여했다면 총 삼만 원이 모이게 됩니다. 그리고 열 명이 모두 다 삼 일 동안 하늘 사진을 찍었다면 삼천 원을 모두 다 돌려받게 됩니다. 하지만 한 명이 삼 일 동안 하늘 사진을 안 찍었다면 실패한 한 명의 삼천 원은 추가로 나누어 가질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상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지난 이벤트에서는 오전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일어났다고 인증샷을 찍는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제가 주말에 늦잠을 오후 두 시까지 자서 삼 일 성공에 실패했습니다. 저 같은 사람이 생각보다 많으니 하루에 한 번씩 하늘 사진 삼 일 동안 제출만 하신다면 아마 삼천 원보다 더 많은 돈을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. 미션 성공 후에는 마이페이지에서 예치금과 상금을 눌러 즉시 통장에 돈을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끝! 이번 챌린저스 이벤트는 구월 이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. 지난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되었으니 이 영상을 본 즉시 바로 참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만약 이미 챌린저스 어플에 가입했다면 삼 개월 이내 챌린지를 한 번도 참여하지 않았던 분이라면 이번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. 오늘 영상 끝! 잘나고 잘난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도 잘 먹고 잘 살아봐요.